예, 뭐 빠지죠 이러면. 아니 쟤는 저거 터렛 안 맞았나요 혹시? 야, 이걸 바깥쪽으로 왔어. 고맙다, 헛방 쳐줘서. 나이스. 아씨, 실수했다. 까비. 아, 2층 올라갈 수만 있으면 너무 좋은데. 작집 다시 갑시다. 이건. 이거는 근데 죽겠네요 보니까. 안 죽어. 와, 씨. <laughs> 답이 없네 진짜. 아, 나 이거 어떻게 사냐 도대체? 와, 씨. 와, 미친. 다시 넘죠 얘. 와, 빠집시다 이거. 커버 믿고 그냥 직진할게요 이거. 서커스로 한번 가죠 이러면. 이거 모르겠고 그냥 바로 살릴게요 이거. 오긴 오겠다. 바로 빠져야 돼. 와, 이거 설마 기다렸다 때려? 나 그럼 갈걸 이거. 나이스.
저한테 올 거거든요, 이거 아마. 에이, 안 되지. 아, 이걸 그냥 들어오네? 거른다. 거르고 뭐 누구 잡으려고 이거. 왜 거르지? 나이스. 내려갔고. 가급적 제가 좀 어그로 끄면 좋은데. 와, 진짜 나한테 오네 이거를? 근데? 으! 아이씨. <laughs> 빠집시다 아싸리. 벨런으로 해가지고 사람 없는 곳으로 좀 데려가죠 얘를. 어씨. 괜찮아 괜찮아. 연거리라서 할만해. 한 번 더 넘어. 아, 나 막걸리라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이거. 여기서 좀 버텨보죠 이거. 얘 지금 이거 2층이죠? 나 아니잖아 이거. 와우 씨.
<laughs> 그런 게 되겠냐, 그런 게 지금. 환자 있잖아. 2층 간다. 2층 가거든요? 와, 이거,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 제가 당당하게 문 따러 가겠습니다, 이제. 이러면 저한테 올 거고. 그럼 반대문 따면 되고. 그렇지. 제 쪽 어그로? 돌다 그냥 죽을 각오 할게요, 이거는. 문 혹시 다 땄죠? 이거 반대문으로 가도 되겠죠, 이거 저? 반대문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이거, 와, 이걸 살아? 오, 오고 있긴 해. 나이스! 와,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 진짜. 나이스. 문 따줘서 겨우 살았다, 이거는. 작집을 왜 가지? 이거 저 돌릴 생각으로 안 잡고, 제가 지금 연거리기도 해서 이거 얘를 계속 유인하는 쪽으로 한번 잡아보죠, 이거를. 이쪽으로 계속 불러오는 거지. 오! 오! 씨! <laughs> 와, 씨, 골로 갈 뻔했네, 이거. 나 뭐하냐, 이거? 다시 갑시다, 이러면. 밸런으로. 와, 아니, 무슨 이거. 쭉 질러, 모르겠다. 오, 씨.
가급적이면 저한테 왔으면 좋겠는데 거르네요. 이거는 쉽게 안 잡힐 거 알고 그냥 거르는 것 같아요. 이거 부상톤으로 여기 한번 돌려보죠. 아직 두 개나 남아서 치료 받을까요 이러면? 몰라. 무지성 2층 가 그냥. 아 진짜 씨. 장난하나 이거 진짜. 여기는 뭐. 와, 와, 씨! <laughs> 웬만하면 맞을만 했는데 저거. 야, 이런 뽀록이. 계속 져줘 이거. 아, 왜 안 넘어져? 왜 안 넘어져? 뭔데? 와, 씨. 아, 근데 판자 너무 쓴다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모르겠다. 작집으로 지려줘 이거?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이거 한번 질러봅시다 이거. 아, 그렇긴 한데 후반도 중요하지 않나? 이거 팬티님에 같이 돌립시다. 여기 3개 돌리는 것보다는 그냥 같이 여기를 돌려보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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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방해했다, 방해했다. 아유, 내가 우와, 씨! 오, 거기 사이로 쏠라고. 몰라, 그냥 쏘, 모르겠다. 오, 뭐하게, 뭐하게. 부숴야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 못 가겠다. 여기 스텔스 했다가 들키면 뭐 여기 돌죠. 나이스. 야, 저 날먹이 있어, 진짜. 구멍 사이로 막 쏴가지고. 오, 씨! 나한테 오는 거 아니잖아.
아, 진짜. 팬티, 저 팬티 좋아하긴 하는데 좀 저리 가줬으면 좋겠어, 이번만큼은. <laughs> 팬티 나 좋아하는데 자리를 좀 비켜줘라. 너무 무섭다. 뭐야, 뭔데. 오나봐, 오나봐, 오나봐. 아니, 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너무한 게 아니야. 살인마는 원래 피해야 되는 존재입니다. 있느냐, 아시죠? 뭔 소린지? 자, 여기 벗어납시다. 여기는 좀 hot place네, 보니까. 이제 보니까 차라리 쩡걸님한테 가서 저희 평온하게 대개발합시다. 이거는. 예, 그치, 그치. 생각해보니까 자리를 벗어나면 되는 거였어. <laughs> 이거는. 아, 원감 차단 스위치, 쉣. 지나가. 지나가. 꼬꼬님 지나가. 제가 오히려 반대로 일로 가봅시다, 한번. 그렇지. 나한테 유도해. 아니, 이걸 못 찾아? 모자 높아서 다 보이거든요, 이거? 모자가 높이가 높아서 4.4에. 그래도 안 되네, 그래도? 아니, 그래도 속네, 이거를? 아, 견제 가는구나. 그렇네. 생각해보면 그러면 제가 커버를 좀 해야겠네요, 쩡걸님도. 공속 생각을 못했네. 근데 공속치고 왜 이렇게 못 잡지? 때려! 와, 씨, 깜짝이야! <laughs> 아씨. 아, 그래, 그래. 연거리니까. 예, 괜찮습니다, 이거는. 잠깐만, 이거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니, 이거 뭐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laughs> 살았다. 나갈 수 있잖아. 다시 장전해도, 저희 나갑시다. 한 번만 피하면? 그렇지! 와, 아니. <laughs> 교환각 한번 보죠. 나이스. 이거 나한테 오는구나. 어쩔 수 없. 나이스! <laughs> 준환이 괜찮아? 커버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아, 진짜 악질분이시라니까? 눈 돌아서 준환님 쫓는 거 봐. <laughs> 아이씨. 나 같아도 준환이 쫓을 것 같아. 파로마키 오졌네, 진짜. 근데 쟤는, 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쓰겠습니다. <laughs> 내가 이건 방심했다. 아, 너무 못했다. 올 거를 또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바보카기 공주 죽어.
나 죽어. 죽을 것 같아, 지금. 죽을 뻔했잖아. 벨런 없는 거죠, 저 지금? 마부지, 이거. 벨런 없는 게 아니라. 몰라. 오면은 여기 떨어지겠습니다. 그렇지. 이쪽에 뭐 구조물이 있나? <laughs> 자, 오, 씨, 나도 걸렸는데. 나이스. 반보줄이 없다고? 종구가 반보줄이 없다고? 자, <laughs> 이건 까비.
심리전 엄청 하는구나. 아, 조졌다. 나이스! <laughs> 이런 뽀록이. 안 되지. 일로 왔구나. 아니, 얘 이상하게. 아니, 나만 쫓아오는 것 같아. 아니, 제정신인가, 이거. 왜 많고 많은 애들 중에 나만 쫓아오는 거야? 혜진이 넘을 거잖아. 어. 제발! 넘을 거잖아. 아, 안 넘어? 아, 걸렸어. 에이. 혜진이 치료해! 우리 끝까지 해보자! 전설 한번 쓰자, 전설! 내가 버티고 있어볼게. 아이씨, 오! 혜진이 버텨봐. 안 돼? 지릅시다. 모르겠다. 이게 지금 내가 개구 설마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되는 건가? 이러면? 뭐 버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냥 죽는 게 나은가?
아, 까비. 아씨. <laughs> 오나보다, 이거. 무조건 오겠지? 에이. 한번 빠져봅시다, 이거는. 에이, 떨어질 줄 알았지. 장난하나. 너무 뻔하다. 어디가? 다시 넘을 줄 알았구나. 준하님 쫓는 것 같으니까. 와, 이거를 그쪽으로 빠지면 thank you인데? 용이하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어디로 오는지 보고. 다시 2층 견제. 아, 까비, 까비. 아, 그렇게 됐어, 댕댕님. 내가 능력이 안 돼가지고, 이게.
비겁한 변명입니다.
<laughs> 비겁하긴 해, 근데.
비겁한 변명입니다.
분노로 잡으려고!
비겁한 변명입니다.
팬티님이랑 반대 방향으로 한번 가봅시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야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나 진짜 여기 더 있으면 그냥 죽을게. 아유, <laughs> 다행이다, 없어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냥 빠집시다. 모르겠다. 모르겠어, 빠져. 다시 들어가. 못 빠진다, 못 빠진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뭐 당연하지만 써야겠죠, 이거는. 당연히 써야 되고. 퓨리 있나? 다음 여기.
당연히 써야죠. 제가 지금 이발 어그로를 해야 되는데. 한 바퀴만 더 돌자, 덫구야. 한 바퀴만 더 돌고 돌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히 맞아야겠지. 아, 덫 있는 건 조금 킹받네요. 아까 거기 다시 쓰러 갑시다, 이러면. 야, 이거 설마 못 내리냐? 아니, 나 맞기 싫은데? 아, 씨. <laughs> 욕심 너무 부렸다. 나 여기 왠지 덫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죽었네요, 이러면. 아니, 이거 뭐 살지 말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아니, 살려줘. <laughs> 뭐 가는 데마다 다 있어. 아니.